안녕하세요, 파주컴퓨터입니다. 오늘 할 건 어떤 거냐면 100만원대에 구성할 수 있는 주식용 컴퓨터를 할 거고요. RGB를 쏙 뺀 구성으로 만들 생각입니다. 그리고 모니터는 6대 정도 사용을 할 거여서 그래픽카드가 2장 들어가는 구성으로 만들 제품입니다. CPU는 11700F 제품을 사용을 할 거고요. 새로 나온 인텔의 CPU죠. 11세대 CPU고 이거는 HDMI가 4개가 들어가는 제품이에요. 자, 개봉을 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단촐합니다. 얘는 소음도 안 나고 쿨러가 없어요. 쿨러가 없고 발열이 이렇게 심하지 않은 제품이기 때문에 구성 자체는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가까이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HDMI 포트는 4개, 메인보드에 결착되는 부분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화면 꾸며주는 용도로 사용을 한다 보시면 되고요. HDMI 포트를 사용하는 모니터 4대를 이용할 때 이 제품을 저희는 좀 많이 쓰고 있긴 한데 나쁘지 않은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제품이 조금 비싸요. GT710인데 7만원대 정도 되는 꽤 고가의 제품입니다. 또 하나의 그래픽카드는 GT730, 얘는 DVI 포트하고 HDMI 포트를 사용을 할 거고요. 그래서 총 HDMI는 5개를 이용을 할 수가 있고 DVI 포트를 하나를 이용을 할 수 있어요. SSD는 P31 SSD를 사용할 거고요. 요즘 유튜브 보시면 요거 많이 보이시죠? 네. 970 에보가 단종이 되면서 이제 대안으로 쓸만한 제품이 별로 없어요. 사실 이 제품 평이 나쁘지 않은 것 같아서 저희도 이 제품으로 대부분 지금 넘어가 있는 상태고요. 이게 이슈가 조금 있긴 했었는데 대부분 다 해결이 된 상태고, 이 제품의 이슈가 아닌 메인보드의 이슈로 알고 있어요. 저는 뭐가 맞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지금은 문제가 해결이 돼서 사용하는데 크게 지장이 없다 생각이 들고요. 메모리는 삼성 거 3200 메모리 8기가 2개를 사용을 할 겁니다. RGB가 없는 구성을 할 거기 때문에 RC410이 아닌 RC400을 사용을 할 거고요. 트리니티 쿨러 사용하셔서 LED 끄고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LED가 없는 수냉 쿨러 사용하셔도 됩니다. 요 정도 구성이면 공랭 쿨러가 조금 더 조용하기 때문에 공랭 쿨러로 만들었고요. 트리니티나 RC400 정도 쓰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게임 같은 걸 하는 게 아니고 작업 용도로 쓰는 게 아니니까 CPU에 굉장히 부하가 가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저렴한 어느 정도 공랭 쿨러를 사용하셔도 무난하게 사용이 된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파워는 세틀러 600을 사용을 할 거고요. 스틸레전드 B560 보드 스틸레전드를 사용을 할 거고요. M보드가 아닌 일반 보드를 사용을 할 거고, 11700F 같은 경우는 발열량이 기존 1700보다는 조금 더 있으니까 선택하실 때 보드를 잘 맞게 고르시면 될 것 같고요. 보드나 이런 비교를 잘 해주는 보드 장인이 있잖아요. 네, 보고 <laughs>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좀 재밌는 구성을 많이 했네요, 이번에 스틸레전드가. 자, CD, 이게 CD가 필요한 분들이 있기야 하겠죠. 근데 책자도 마찬가지고 이런 건 다 필요 없고요. 엽서도 들어있어요. 스틸레전드 엽서.
스티커, 네, 벨크로 타입의 네, 타이도 있고, 뭐가 좀 많네요. 네. 열쇠고리 같은 것도 있고요. 네. 요런 거, 네, 요런 거 다 빼고요. 요런 거 책자까지 전부 다 엽서까지 이거 다 빼버리고, 요거 있죠. 네, IO shield. 요걸 일체형으로 만들어주는 게 낫습니다. 그냥 거의 다 버리시는 제품이니까 이거를 차라리 일체형으로 만들어 주시거나 비용을 100원이라도 더 깎아주는 게 좋습니다. M.2 shield가 있기 때문에 이제 요거는 M.2 shield를 이용해서 여기다 넣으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10세대 1700F를 쓴다 그러면 하단이나 이쪽에다가 장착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3개나 있네요. M.2 슬롯이. C타입도 있고 전체적으로 보드의 완성도는 굉장히 좋습니다. 네. 요 케이스 같은 경우는 제가 LED를 없는 케이스를 좀 많이 찾았었는데 LED 없는 케이스 중에 저렴한 것들 한 5만원대 구성 중에 가장 완벽한 케이스가 아닐까 싶어가지고 요거를 선택을 했습니다. 옆면이 얘는 경첩 방식이에요. 이제 스윙 도어라고 그러죠. 스윙 도어 방식이고 고리 형식으로 열게끔 돼 있어요. 이런 스윙 도어 방식을 채택을 했어요. 네, 이렇게 강화유리. 얘 뜯는 게 없네. 얘는 뜯는 방식이 여기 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여기 턱이 하나 있네요. 여기 턱을 잡아 뜯는 건가 보다. 자, 얘는 이렇게 턱이 졌어요. 턱이 져서 요걸 잡고 뜯는 방식으로 돼 있고, 요런 패턴이 조금 있네요. 요런 패턴이 있어서 이렇게 보시면 요런 모양이 연출이 돼요. LED가 없는 쿨러입니다. 이렇게 140mm 쿨러 3개, 전면에 140 쿨러 3개하고 후면에 120 쿨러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선정리도 이미 다 돼 있어요. 이렇게 선정리를 할 수 있는 양면 테이프로 붙여져 있는 애고요. 이거는 선정리 다시 해서 이렇게 쫙 붙여놓으면 돼요. SSD bay가 하나 기본적으로 있고요. 상단에도 구멍이 다 잘 돼 있고 하단도 구멍이 잘 돼 있고, 하드 베이도 따로 있고요. 하드 베이는 나사 체결 방식이네요. 요게 조금 안타깝긴 하지만 뭐 원가를 줄여야 되니까. 네. 케이스 정말 잘 만들었다. <laughs> 네. 이렇게 나오면 그래픽카드는 적당히 다 지지를 할 수 있고 riser kit을 사용할 수 있게끔 돼 있고요. 요 나사가 이제 핸드 스크류로 돼 있으면 좀 편한데 이게 일반 나사로 돼 있으면 풀기도 그렇고 고정하기도 좀 쉽지는 않습니다. 요거 부분이 조금 아쉽고요. 이 케이스에 5만원짜리잖아요. 5만원대 케이스에 USB-C 타입을 제공을 합니다. 요즘 나오는 인텔 보드들은 대부분 USB-C 타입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좋은 장점으로 들어갈 거고요. LED 버튼이 있는데 원래 LED가 조절이 되는 애가 있었나 봐요. 요거는 이제 쓸 수가 없는 상태고요. USB 3.0 2개, C타입 하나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네요.
폭이 굉장히 넓어요. RGB 컬러보다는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RGB가 없는 케이스들을 좀 선호하는 편입니다. 사무실이나 이런 데서는 사실상 이렇게 LED가 없는 케이스들이 더 인기인 것 같아요. 모니터 옆에 실제로 본체를 두시는 분들도 있다 보니까 LED를 끌 수 있나요? 이런 걸 물어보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분들을 위한 케이스에선 상당히 좋은 점이고, 그래픽카드에 지지대도 있으니까 3070, 3080처럼 좀 무거운 그래픽카드들도 어느 정도 지지를 할 수 있을 거라 생각이 듭니다. 저 같은 경우는 지금 그래픽카드를 두 개를 장착을 했기 때문에 그래픽카드 지지대는 사실상 필요가 없고 굉장히 가벼운 그래픽카드를 장착을 했어요. 적당한 곳에 이렇게 다 정리 홀들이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조립 자체는 어렵지도 않고요. 일반 3만원짜리 쿨러 중에서는 가장 좋은 성능을 내지 않을까 싶은 쿨러예요. 쿨러 성능만 따진다면 외관이 조금 떨어지는 게 있죠. 상단 공간이 요 정도여가지고 수냉 쿨러 장착은 사실상 어렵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냥 위에는 쿨러 정도는 장착을 할 수 있긴 하는데 더 안 달아도 충분할 것 같습니다. GT730이라는 그래픽카드 하나를 장착을 했고 GT710을 하나 장착을 해가지고 모니터를 다중 모니터를 쓰는 구성을 한 겁니다. 스틸레전드의 불 들어오는 모습은 이런 모습이고요. 생각보다 예뻐서 이거는 안 꺼도 될 것 같아요. 은은하게 다가올 것 같거든요. 후면 구성이 이렇게 해요. 지금 주식용으로 설명을 드리자면 HDMI 포트가 4개 다 사용이 가능합니다. 꼽으면 HDMI 포트를 다 사용을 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5개까지 쓸 수 있고 DVI까지 하나를 더 쓸 수가 있습니다. RGB는 요즘 잘 안 쓰니까 사실상 이렇게 6개 정도를 보통 사용을 하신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케이스에 특별한 구성이 있다기보다는 기본이 탄탄한 케이스 정도인 것 같아요. 소음 정도는 그냥 일반적으로 저희들이 알고 있는 그런 케이스 정도 소음이고, 달달달달달달 거리는 이런 특유의 쿨러 불량 같은 소음은 하나도 없습니다. USB-C 타입을 쓰시는 분들한테는 이 케이스가 굉장히 매력적으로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주식용으로 사용하기 참 좋은 구성인 것 같아요. 비용을 조금 낮춰서 나는 진입을 해야 되겠다 그러면 보드를 조금 낮추셔도 되고요. CPU를 조금 더 저렴한 11,600 계열로 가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입니다. 모니터 개수가 많으신 분들은 이런 식으로 그래픽카드를 두 장 이렇게 꼽으셔갖고 다중 모니터로 구성을 하셔도 쓸만하다 생각이 듭니다. 이 그래픽카드들은 비트코인이나 이런 데 영향을 타지 않는 그래픽카드이기 때문에 단가 상승이 없는 그래픽카드예요. 굉장히 저렴하게 구성을 할 수 있어요. 이 주식용 컴퓨터는 여기서 마무리를 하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을 가지고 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